아, 학동이가 또 오늘 괴롭히러 왔네요. 보이죠? 지금 여기 땀 흘린 거. 얼굴만 안 보이면 어머님 오신 줄 알 거야. 오늘도 건강 미녀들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얼굴에 기름이.
학동이가 이제 전자쑥으로 바꿨더라고요.
전자쑥이 뭐야? Electronic cigarette. 오늘 cigarette는 담배라는 뜻이 아니에요.
쑥이에요.
Cigarette은 아까 tobacco.
나는 학동이의 댄스 실력을 보고 정말 왜 얘한테 공연을 시키는지 이해가 안 돼요, 솔직히 언니.
저 최고의 쇼가 될 거예요.
한 개만 가르치면 그 한 개밖에 몰라. 그리고 그 한 개도 잘 못해. 근데 학동이한테 마돈나의 보그를 또 쳐달라고 했는데 미쳐버리겠어요, 진짜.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한번 제가 보여드릴까요? 배우는 거 한번.
너 돈 벌더니 뻔뻔해졌다, 진짜.
부채 있나요? 어머, 다 망가져갖고 이게.
아니 대체 뭘 하겠다는 거야. 얘 이런 걸 보여주니까 먼 산이 지워지지도 않아 지금. 어? 빵점이래, 빵점. 안고 있어. 조금만 보여줄게. 고쳐줘.
망가져가지고.
딱풀 줘.
여기 있습니다.
다 언니 옛날에 딱풀로 다 고쳐 쓰고 했어. 고쳤어요. 끝. 그냥 몰라.
필요한 건 좀 잘하세요.
그냥 느낌만 는 거야.
그거 틀어!
했는데 또 엄정화 콘서트 보고 또 지도 따라하고 싶었었어.
슈퍼기드 틀어 빨리.
정말 이럴 수가다 진짜. 왜 춤이 똑같아? 일로 와. 왜 숨어있어? 왜 안무가 없어? 느낌을 줘야지. 왜 또 박살내고 난리야 진짜. 다 엎어졌잖아 너 때문에. 왜 이거 또 하라고 난리야 진짜.
해봐.
옷도 이렇게 입었는데 지금. 이렇게 눈빛을 말해야지. 눈빛으로 와서 눈빛으로 레이저를 쏴야 될 거 아니야. 모찌도 보여줄래? 모찌도 일로 와. 아.
열심히 하겠습니다.
학동이가 지금 많이 이뻐졌잖아요. 근데 많이 했잖아.
한 게 없잖아요. 언제 때를 얘기하죠?
기본 했잖아. 너 자꾸 이렇게 하면
5년 전 때 얘기하지 말고.
이게 더 인간적이고 더 여자 같았어.
이거 똑같이 이거 했을 때 똑같은 거 눈만 지금은 안 봤지. 2년 전인가 그럴 거예요.
학동이가 더 이상 몸에 칼을 안 댔으면 좋겠어요.
난 이거를 끊고 하고.
자꾸 이렇게 욕심을 내. 오늘 건강미녀들 <laughs> 좀 소통을 좀 많이 해봐. 근데 머리 스타일이 어중간하니까 좀 그래.
근데 여기서 뭘 해? 길러야지 그냥. 대한민국 넘버원 헤어 하시는 분이 내 머리를 해준 염색한다고 해서 난 안 할 거예요. 만져보세요 한번. 이 정도면 양호하지 않아요? 머리카락은 한번 손상이 되면은 몇십만 원짜리 트리트먼트를 해도 복구가 안 돼요. 근데 20만 원짜리 고데기를 써서 유지를 시킨다면은 충분히 값어치 있지 않아요?
그래도 학동이 왔다고 평소보다 좀 많이 들어오셨어.
정말.
건강한 모습을 보여드리니까 많이들 들어오신 것 같아요.